반갑습니다. 케빈입니다. 앞으로 13일전, 그러니까 아이폰15 라인업이 공식적으로 출시되기 이전에 다양한 아이폰15 라인업의 액세서리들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이번 아이폰15 라인업의 ESR 액세서리 제품들을 가져와 보았는데요. ESR에서 이번에 할로락 클래식 맥세이프 케이스, 아이스 쉴드 케이스, 프로가이드 아머라이트 보호필름, 그리고 할로락 맥세이프 카드 지갑을 보내주셨는데 간단하게 하나하나씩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할로락 클래식 맥세이프 케이스 같은 경우 케이스에 맥세이프 링이 부착되어 있어서 저처럼 다양한 맥세이프 액세서리들을 사용하신다면 자석이 약해서 떨어진다거나 하는 문제는 없으실 것 같은데요. 이번 할로락 클래식 케이스에 탑재된 자석 같은 경우 O형으로 되어 있는 부분은 1100g 자석이 탑재되었고 I형으로 되어 있는 부분에는 400g 자석이 탑재되었다고 하는데, 보통 타 브랜드에서 탑재되는 맥세이프 자석 같은 경우 700g 정도로 해당이 된다고 합니다. 사실 이 맥세이프라는 것 자체가 핸드폰 내부에 탑재된 자석 같은 경우 끌어당길 수 있는 힘이 한정되어 있다 보니까 엄청 얇은 케이스를 껴도 이게 스탠드 충전기에다가 부착하면 쉽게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스탠드형 맥세이프 충전기처럼 바닥 없이 충전할 때 떨어짐 없이 유용하게 쓰실 수 있을 듯 합니다. 할로락 케이스 같은 경우 밀스펙 인증을 받을 정도로 진동 부분이나 낙하 부분에서 크게 개선이 됐다고 하고, 카메라 선 부분도 알맞게 튀어나와 있다 보니 카메라 선 있는 부분에 다이렉트로 맞아도 문제가 없을 듯 합니다. 특히 이번 아이폰15 프로 라인업 같은 경우 베젤이 굉장히 얇아지면서 보호필름 붙이고서 케이스 사용할 때 케이스가 들뜬다거나 하는 이슈가 좀 있다고 하는데, 이번 ESR 아머라이트 보호필름과 함께 사용해본 결과 완벽히 호환되었고 들뜬다거나 하는 이슈는 없었습니다. 전체적으로 베젤 부분과의 간섭은 없었고, 이번에 프로 라인업에 새롭게 탑재된 액션 버튼도 문제없이 잘 눌러지고 다른 버튼들도 문제없이 잘 눌려졌습니다. 보호필름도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가이드라인 틀도 구성품에 동봉되어 있어서 딱 알맞게 부착하실 수가 있는데, 전반적으로 저처럼 똥손이어도 붙이기 쉽게 되어 있습니다. 맥세이프 액세서리들을 잘 사용을 안 하신다면 아이스 쉴드라는 케이스도 있는데, 이 케이스 같은 경우 제가 작년부터 아이폰 14 프로 사용하면서 꾸준히 사용해온 케이스인데, 맥세이프 자석이 별도로 부착되어 있지 않은 대신에 좀 슬림하게 나온 케이스입니다. 슬림함에도 아이스 쉴드도 밀스펙 인증을 받았고 백 패널에는 유리 소재가 사용돼서 변색도 걱정 없고 스크래치 부분에서도 강하다고 합니다. 따라서 아이스 쉴드 같은 경우 후면 부분을 만져보면 TPU 소재 느낌이라던가 아니면 플라스틱 느낌이 들지 않고 그냥 디스플레이를 만지는 것처럼 유리 느낌이 났어요.
이 케이스도 카메라 섬 있는 부분이 조금 높게 설계되어 있어서 바닥에 올려놔도 카메라 섬 있는 부분과 닿지 않더라고요. 만약에 할로락 맥세이프 케이스던 아이스실드 케이스건 변색된다면 1년 이내에 1회 무료로 교체를 해주신다고 하니 이것도 장점이 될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할로락 맥세이프 카드 지갑도 간단하게 보여드리자면, 이 카드 지갑 같은 경우 카본 소재가 사용되었고 실제로 그 카본 텍스처로 손으로 만져봤을 때 굉장히 맨들맨들했습니다. 카드 지갑뿐만이 아니라 스탠드 형식으로도 쓰실 수가 있는데, 가로형으로 해서 보실 수가 있는데, 가로형으로는 유튜브 같은 거 볼 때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했고, 세로형으로도 쓸 땐 약간 탁상시계처럼 카페에서 사용할 수가 있어서 좋았습니다. 일단 자석 부분이 확실히 강해서 떨어질 것 같지가 않더라고요. 카드도 외부 한 장, 내부 두 장으로 총 3개 정도 수납을 할 수가 있고, 안쪽에 반투명으로 되어 있는 수납 부분도 있어서 여기에는 민증 같은 거 껴서 사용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다만 스탠드 형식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러한 카드 지갑이다 보니 조금 살짝 두껍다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었으니 참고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간단하게 이번 ESR에서 출시한 아이폰15 라인업용 액세서리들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이 정도까지만 전해드리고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사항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최대한 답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